안녕하세요. 8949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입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이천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현재 배달음식점으로 영업 중인 이천상가 임대 물건이며 이천에서 장사하기 좋고 유동성이 풍부한 이천 남천공원 인근 1층에 위치해 있어 주변은 많은 이천 상가들과 아파트가 위치해 있습니다. 임대료가 저렴하고 시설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 장사하기 좋고 장점이 많은 상가 임대 물건이며 저는 개인적으로 배달음식점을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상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시 중리동에 위치해 있고 입주 시기는 즉시 입주, 면적은 29제곱미터, 층수는 1층이며 가스는 도시가스입니다. 보증금 1000만원, 월세 70만원, 권리금은 협의이며 관리비는 집합상가라 매달 나오는 게 틀려 관리비는 있습니다. 부가세는 별도이고 추천업종은 배달음식점을 강추해드립니다. 특이사항은 임대료가 저렴하고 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남천공원 인근 저렴하고 시설 깔끔한 배달음식점으로 영업 중인 상가임대 물건의 소개를 영상과 함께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상가 내부의 모습입니다. 현재 배달음식점으로 영업 중인 상가임대 물건이며 평수와 구조가 잘 빠지고 시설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상가 내부의 모습입니다. 남천공원 인근 1층에 위치해 있어 주변은 많은 상가들과 아파트가 위치해 있고 저희는 개인적으로 배달음식점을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상가 주방의 모습입니다. 현재 이 상가 가스는 도시가스이며 가게 내부 집기 모두는 두고 가는 조건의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주방이 작지 않고 동선이 잘 되어 있어 장사하기 좋은 여건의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평수와 구조가 잘 빠지고 내부 시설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 장사하기 좋으며 이천에서 장사하기 제일 좋은 여건에 남천공원 인근 1층에 위치해 있어 주변은 많은 이천 상가들과 아파트가 위치해 있습니다. 임대료도 저렴하고 시설이 깔끔하게 되어 있어 저희는 개인적으로 배달음식점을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보시고 관심 있으시거나 문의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8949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